구약성경 822면 정도 있습니다. 주제는 예수 안에서 슬픔의 옷을 벗고 기쁨의 옷을 입어라 라는 주제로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은 감사합니다. 다윗이 이제 한평생을 살고 인생을 돌아다 보니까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아니면 자기가 살 수가 없었다고 노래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신실하셨고 그분은 정말 사랑하시는 분이다. 이것을 지금 찬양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일생을 살아가면서 지금 한편의 시편 30편에서 우리에게 전해주는 은혜를 보면 참 내 인생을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우리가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옷 그러면 외출복도 있고 실내복도 있고 작업복도 있고 여러 가지가 많잖아요. 오늘 아침에 가족이 나가면서 출근을 하니까 아, 향기롭네요 그러고 얘기를 하니까 마누라 곁에 서 있다 하는 얘기가 아, 여호와의 밭에 향치로다. 할렐루야. 하나님과 함께하면 어떤 땀냄새가 나온다 할지라도 야곱처럼 형을 사기를 치고 오늘 회개를 하고 하나님 품에 들어왔다고 하면 하나님은 그의 옷에서 향취가 나게 하세요. 할렐루야. 근데 아무리 옷을 잘 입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가식이 되고 말아요. 이 옷을 입어서 누구한테 보여주려고? 이 좋은 백을 들어서 누구한테 보여주려고? 남에게 과시하려고? 절대 남이 그것 때문에 자기를 우러러보지 않습니다. 또 경상도나 전라도 얘기해서는 안 됐습니다만은 지금도 초상을 당하게 되면 누가 돌아가시게 되면은요, 진정으로 슬퍼해야 되는데 진정으로 슬퍼하겠지만 진정으로 통곡을 해야 되는데 그런 통곡을 하겠지만 굴간제복을 하고 허이 허이하고 사람이 오면 가식의 울음을 우는 거예요. 이거는 진정한 슬픔이 아니에요. 할렐루야. 지금 다윗은 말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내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어디에서 끌어놨어요? 저 우물 물처럼 깊은 죽음에서 내를 끌어냈다는 거예요.
내가 이새의 말째 아들로 태어났는데 양을 친 놈이었는데 염소도 쳤어요. 똥냄새만 나요. 형들을 전쟁터에 가가지고요, 떡도 해주고 뭣도 해줘서 거기 가보라고 했더니 형들이 조롱을 한 거예요. 이 나쁜 놈아, 양 안 치고 뭐하러 와서 여기 와서 간섭하냐고. 저 골리앗을 잡으면 사울의 딸을 준다고 그렇게 하는데도 왕도 군인도 백성도 부들부들 떨 때 다윗이 나서니까 형들이 시기를 한 거야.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서 사사를 보내서 그에게 사무엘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아, 내 마음이 합한 자다. 왕으로 써야 되겠다고 기름을 붓는 계획을 이제 세우시지만, 그가 인생을 살아나가면서 오직 험난했어요. 아버지하고 양을 치면서 사자하고 싸워야 하고 이리하고 싸워야 하고 호랑이하고 싸워야 되고, 사자 입에 양이 들어가면 그놈을 끄집어냈단 말이에요. 양을 사자가 물어가면은 그놈의 시대에 노예와 같은 자식도 거의 노예와 같은데 양 물어내라고 할 거 아니에요. 군대 갔다 온 사람 알지만 옛날에 군대 가서 헬멧 잊어버리면 다시 청구에 쓰는 거야. 남의 훔쳐다 놔야 되는 거예요. 이 목동의 세계라는 게 그런 거예요. 얼마나 힘들었냐 이 말이에요. 골리앗 앞에 서가지고 가서 창을 메고 해보니 몸에 맞질 않는 거예요. 그놈을 잡았어. 근데 왕이 딸을 준다고 했는데 딸을 주기 전에 죽이려고 덤벼드는 거예요. 다윗은 만만이요, 사울은 천천이라고 그러니까 시기와 질투해서 그러잖아요. 그래가지고 또 사이가 됐는데 또 죽이러 다닌 거예요. 그리고 피난을 다닙니다. 너무 인생이 힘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피난 중에서 또 마누라를 두셋을 또 얻었잖아요. 얼마나 인생이 참 허탈해요. 그거 돌아왔는데 또 뭐예요? 왕이 돼가지고 있는데 자식놈이 또 반역을 합니다. 압살롬이 반역을 해요. 자기 첩을 겁탈합니다. 이 인생이 얼마나 험악하냔 말이에요. 또 전쟁 중에 있었을 때 저 길 건너에 있는 우리아가 너무나 그 아내 밧세바가 아름다우니까 그놈을 취합니다. 그래가지고 그 부하 우리아 장군을 전쟁터에서 아군이 죽이게 만들잖아요. 인생이 얼마나 잔악했느냐 이거예요. 나단 선지자가 경고를 합니다. 너 심판에 이를 거야 하니까 밤새 통곡을 하고 벽인 일을 적시도록 회개를 한 거예요. 할렐루야. 신실한 다윗이면 하나님을 배신하고 얼마나 나쁘고 흉악한 짓을 했냔 말이에요. 전쟁터에 가서 적군을 적장의 목을 베고 수없는 전쟁에 이기면서 살아왔지만 나라에는 공적을 받으면 얼마나 많은 살인을 했느냐 이 말이요.
하나님 인구조사를 하지 마라 하고 강력하게 했는데 인구조사를 해요. 내 백성이 이만큼 많지 않느냐. 내가 전리품으로 백성을 이렇게 많이 만들었다. 하나님은 그에게 온역을 내립니다. 온역을 내려서 죽인단 말이요. 그 백성을 죽인단 말이요. 왜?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백성의 힘, 군사의 힘을 믿었지 않아요. 오늘 내가 가지고 있는 인생의 그 힘을 믿는 것, 이것은 정말로 참 우물 기태까지 내가 떨어져 있는 거야. 이 험악한 인생을 나를 끌어올렸다 그예요. 그 험악한 인생에 빠져있는 그 생활이 원수였는데 그 원수가 나를 비웃지 못하도록 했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얘기. 할렐루야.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이런 죄를 지었는데 선지자를 보내서 회개하라고 해서 내가 회개를 했고, 내 아들놈이 반역을 했는데 아들놈을 죽일 수 없어서 나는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냥 죽읍디다. 내 장인 사울왕을 쫓겨다니면서 두 번 죽일 기회가 있는데 저 하나님이 기름 부어서 쓴 자가 아니냐 하고 살려보낸 거예요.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알아서 정리한 거예요. 나를 회개하고 결정적인 데는 나를 내가 그렇게 교만했지만 하나님은 나를 고쳐서 쓰셨습니다. 그 얘기예요. 할렐루야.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그렇게 쓰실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여, 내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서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도다. 할렐루야. 내 영혼이 저 죽음에 끌려갔었고 내가 무덤 속에 들어가는 이 죽음과 같은 내 인생, 험악한 인생인데 하나님은 거기서 나를 끌어내셨습니다. 그 얘기. 할렐루야. 다윗 왕 그럼 위대한 왕이지만 인생을 이렇게 회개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회개가 우리에게서 일상에서 넘쳐야 돼요. 할렐루야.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나와 여러분이 다를 게 뭐 있겠습니까? 나는 이런 죄인으로서이다. 나도 이런 죄를 지었어. 여러분 알고 있지 않아요? 여러분도 회개하세요. 할렐루야. 이런 얘기요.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정말로 내가 죄 지었을 때는 내가 죄를 지었을 때 결정적으로 인구조사하지 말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명령을 위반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위반하는 것이 오만인 거예요. 오만해서 인구조사를 하고 그놈이 믿고 전쟁을 하려고 했는데 온역이 왔단 말이에요. 이때는 내가 온역으로 이렇게 내가 징계를 받았지만 하나님의 내가 회개를 했더니 하나님은 은총은 영원하더라. 그런 얘기. 내 평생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어찌 그러겠어요? 밧세바를 취한 죄도 그렇죠. 자식을 잘못 가르친 죄도 그렇죠. 이때마다 징계를 받았는데 하나님은 내가 회개할 때마다 베푸시는 이 은총 때문에 이 은총이 영원하더라. 그런 얘기예요. 할렐루야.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다시 말하면 저녁에는 울음이 기숙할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올 거야. 내 인생의 전체를 돌아다 보니까 내 인생 전체가 울음이었다. 내 인생 전체가 뭐였느냐? 죽음의 통곡의 소리였다 이거예요. 그런데 겪어놓고 보니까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내가 이 기쁨의 아침을 맞이한다. 이 구원의 아침을 맞이한다. 그런 얘기예요. 할렐루야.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33년간 우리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실 때까지는 울음이 기숙한 저녁을 맞이했어요. 캄캄한 죄 중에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분이 부활하고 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주심으로 우리에게 이 아침을 맞이하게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회개가 있으면 어떤 죄를 지었다고 할지라도 이 울음이 기숙했던, 통곡이 기숙했던 이 죄에서 이 기쁨의 아침을 맞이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섰다 하면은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마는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내가 돈이 이렇게 있는데, 내 직업에 이렇게 기반이 잡혔는데, 내 집안이 이렇게 뭐가 잡혔는데 이제 든든해. 이러고 우리가 믿을 때가 있다. 그래. 다윗도 이렇게 믿었다. 내가 왕이 되어 있지 않냐. 통일왕국을 내가 40년간 치리하지 않느냐. 나 위에 누가 있었느냐고 내가 단단하게 믿을 때 하나님의 법궤를 처음에 갖고 들어왔을 때부터 시련이 있었어요. 천막 속에 있는 법궤가 너무 그래서 다윗 궁전으로 데리고 들어왔는, 모시고 왔는데 자기 본부인 미갈이 업신여기지 않아요. 사울의 딸이. 왜 그가 저주를 받지 않습니까?
근데 이렇게 했다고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법궤를 궁정으로 모시고 왔는데, 하나님의 법에 따라서 모시고 왔는데 성전을 세워보려니까 마음대로 안 된 거예요. 그 손에 피가 많이 묻혔으므로 성전을 못 짓게 하고 내 발에는 목향목과 백향목과 그 모아놓은 금은 보화를 모아놓은 걸 다 솔로몬에게 넘겨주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섰다고 해서 다 되는 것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성전 하나도 못 짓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교회 문턱 하나도 넘을 수 없다. 그런 얘기예요. 왜? 지 오만이 막아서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할렐루야. 7절 봅시다. 여호와여, 주의 은총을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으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할렐루야. 하나님, 내가 주의 은혜를 입었을 때 저 태산과 같은 하나님이 나를 받쳐주시고 나를 든든하게 그렇게 하셨지만 내가 이 많은 죄를 지을 때 내가 징계를 할 적에는, 징계를 당할 때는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러니 얼굴을 외면했다 그거예요. 요새 뭐 한 정당의 대표론가 어저께 나왔는데 대통령이 얼굴을 돌릴 것이냐 안 돌릴 것이냐 그런 문제가 있어서 염려하는 칼럼들도 있고 그렇다마는 얼굴을 돌렸다는 게 안 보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징계를 한 거예요. 두려웠다 그러죠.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었고 여호와를 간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가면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려? 내가 무덤에 내려가서 죽어갖고 주를 어떻게 찬송할 수 있겠습니까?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그의 진리가 선포하리까? 내게 무슨 이익이 있겠습니까? 그 얘기요. 내가 죽어버려서 무슨 이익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죄 받지 않게 해주세요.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할렐루야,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를 띄우셨나이다. 이 얘기가 무슨 말이에요? 정말로 내가 통곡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할렐루야. 사춘기가 온 자식이 등을 돌리면서 하는 얘기, 내 아버지가 어딘가 대한다 보면 통곡하겠어요. 그런 얘기 우리 요즘에 일상에다 비유하면. 그런데 이걸 기쁨의 춤으로 바꿔주셨지 않습니까? 내가 회개를 하니까 이 아침 울음이 기숙한 밤이 아니라 어두컴컴한 죄의 세계가 아니라 밝은 아침을 내게 선물하셨습니다. 그런 얘기. 할렐루야. 그러니까 자신을 속이면 안 돼요. 절대 자기가 하고 싶은 마음과 자기가 계산에 의해서 뱉은 말이 다르면 안 됩니다. 일상생활에서도. 여기서 나의 베옷을 벗기시고 기쁨으로 띠를 띄웠다면 뭐예요? 나의 슬픔에 장사 지내는 상복을 벗기시고, 베옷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상복이거든요. 죽음의 옷을 벗기시고 근사한 외출복으로 나를 출입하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가도 복을 받는 이 당당한 옷, 하나님의 성령의 두루마기를 입고 내가 이제 나가게 됐습니다. 이런 얘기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비유하면 할렐루야! 구원받은 것을 노래하고 있단 말이에요. 나의 슬픔을 변하게 해서 기쁨의 춤을 추게 하며 나의 베옷을 벗기시고 기쁨으로 띠를 띄우셨습니다. 내가 정말 죽음의 세계에서, 어둠의 세계에서 주를 모르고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반역하면서 그렇게 살아왔고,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저 성가대 자리 하나에서 저건 내 자리라고 정해놓고 남이 있으면 끄집어 내리려고 하는 이런 험악한 인생을 산 나를, 이런 죄악이 가득한 이 세계에서 나를 아침을 만나게 하셔서 이 통곡하는 장사 지낼 때 입는 장례복이 아니고 나를 외출복으로, 화려한 외출복으로 바꿔놓으셨다 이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과 내가 입고 있는 인생의 옷이 무엇입니까? 죽음의 냄새가 나는 그런 장례복입니까? 아니면 죽음이 나와 함께 있을지라도, 죽음을 당하는 그 일이 내게 있다고 할지라도 여호와의 향취가 나오는, 여호와의 향취가 나오는 축복의 옷입니까? 할렐루야. 우리가 여기서 아무리 땀냄새 나는 옷을 입고 있다고 할지라도 주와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의 옷은 여호와의 향취 나는 향기로운 옷이에요. 할렐루야. 내 인생 자체가 그런 것입니다. 내 영혼의 옷은 성령의 옷이에요. 성령의 정신갑주를 입었다면 내주하시는 내 성령과 나를 감싸고 있는 보혜사 성령의 이 정신갑주를 입은 사람은 죽음의 옷이 아니고 성령의 갑옷을 입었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두려워할 게 없어요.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기쁨이 나와 함께하리로다. 할렐루야. 나에겐 죽음의 저녁은 지나갔다. 아침에, 밤에, 지난 날에 내 인생이 울음이 기숙하는 밤이었다고 할지라도, 그 엄악한 시간이었다고 할지라도 지금 이 순간은 여호와의 밭에 향취나는 성령의 옷을 입은 기쁨의 아침이다 이거예요. 이런 날이 지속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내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헌신하고 예배하고 찬송하고 내 자식들을 손을 이끌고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읊어주고, 너는 하나님이 쓰는 사람이야. 너는 하나님이 잘되게 할 거야. 너는 염려할 거 없어. 너는 잘 될 거야. 복을 비는 내 일상의 산책이 되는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에요. 오늘 다윗이 여기서 큰 것만 기록한 것 같지만 아주 미세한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드러낸 겁니다. 은밀히 하는 연애, 타락하는 외도까지도 그냥 나타내고 회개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마무리하겠습니다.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로다. 할렐루야. 너 왜 인생 더 살려 하니? 그러면 우리 하나님한테 감사한 시간을 더 가지려고. 할렐루야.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제 죽어야지. 이놈의 나이가 얼마인데 이제 죽어야 될 때가 됐잖아요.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이런 머리가 아픈 거야. 이건 죽음의 옷을 입는 거야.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눈을 뜨게 하는 것은 그 험악한 인생이 울음이 그렇게 기숙하고 통곡이 그렇게 많았던 그 내 인생이 이제 성령의 전신갑주를 입음으로 해서 내가 기쁨이 이렇게 넘치는구나. 내 입술에서 여호와의 향취의 냄새가 나오는구나. 어떤 향취가? 아, 하나님께서는 내게 감사할 시간을 더 주시는구나. 할렐루야. 오늘 죽음을 딱 맞이한다고 하면 간이 앞에 딱 있고 이제 입관을 하려고 하기 전까지 숨을 씻고 생각할 수 있다면 말입니다. 그때 그 많은 시간에 감사를 하나님께 얼마 했느냐 이런 얘기예요. 없었잖아요. 지금 인생을 모르고 울음이 기숙한 그 시간에 통곡하고 내가 거기서 이적기사만 받고 하나님의 은혜는 입었다고 하면서 오늘 얼마나 감사를 하고 있느냐 얘기예요. 이 감사한 시간을 더 주시려고 백세가 어린아이처럼 나를 청년처럼 쓰신다는 사실을 믿으셔야 돼요. 할렐루야. 왜 살아야 돼? 왜 머리가 하얀데 더 살아야 돼? 하나님께 감사하기 위해서. 지난날 못했던 이 감사를 하나님께서 한없이 하도록 감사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것이 뭐예요? 기쁨이 넘치는 성령의 전신갑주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세요. 내 인생을 돌이켜보면 다윗의 인생뿐만이 아니라 참으로 내 인생이 험하겠고 그렇게 어두컴컴한 울음이 기숙하는 통곡하는 밤의 날이었고 주를 만나고 나서 기쁨이 넘치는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그 기쁨이 무엇으로 정리됩니까? 한마디, 주께 감사합니다. 주께 감사합니다. 너 이 일 왜 하느냐? 주님께 감사하기 위해서. 주님께 감사함으로 일합니다. 너 그 사람 왜 만나느냐? 주님께 감사함으로 만납니다. 왜 더 살아야 하느냐? 주님께 감사함으로. 너 왜 공부해야 하느냐? 주님께 더 크게 감사함으로 내 은사를 키워가는 것입니다. 이거는 주의 것입니다. 내 것이 아닙니다. 이럴 때 다시는 인구조사와 자기의 오기를 부렸던 다윗이 아니고 완전히 회개하는 다윗과 같은 자식으로 자란다는 사실을 확신하오니 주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